안녕하십니까, 성공하다입니다. 이번에도 세 가지 종목을 가져왔습니다. 영인프런티어, 티에이치엔, 그리고 가온미디어입니다. 보시면 그 영인프런티어 divergence의 가능성이 좀 보이고, 가온미디어도 divergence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하지만 명확한 건 아니네요. 어, 오늘도 이제 그 장대 거래량에 따른 장대 양봉을 기대했는데, 여기서는 장대 거래량이 없어도 장대 양봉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은 전부 정배열이고요. 어, 일봉 패턴은 추가 상승이 가능한 그런 모양새, 모양새입니다. 그러면 복합 차트로 그 기술적인 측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인프런티어 가격 지표들은 상승 중이고요. 거래량 지표 상승, 추세 지표, 모멘텀 지표 상승, 그리고 개인 순매수 동향도 플러스입니다. 그래서 영인프런티어 예, 강세장입니다. 티에이치엔 그 이동 음, 가격 지표를 보시면 예, 살짝 올랐죠. 그래서 상승 시그널이고요. 거래량, 추세, 모멘텀, 순매수 동향까지 모두 다 긍정적입니다. 따라서 티에이치엔도 강세장입니다. 다음 가온미디어. 가온미디어 예, 가격 지표 어, 엠에프아이가 좀 눌렸습니다. 그래서 엠에프아이는 디엠에이와 함께 이제 횡보 정도가 되겠는데요. 하지만 하이켄 애쉬와 parabolic 사, 에이디엑스 디엠아이가 모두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가격 지표는 상승으로 보겠습니다. 거기에 거래, 거기 외에 거래, 거래량, 추세, 모멘텀까지 모두 다 긍정적입니다. 그리고 순매수 동향이 플러스이긴 하지만 그 폭이 너무 작기 때문에 예, 무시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온미디어 역시 강세장입니다. 세 종목 모두 강세장입니다.
그러면 하나씩 가격 지표들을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물 차트입니다. 가온미디어 예, 강세고요. 티에이치엔 강세고요. 영인프런티어 역시 강세입니다. 티에이치엔에서 약간의 갭이 보이긴 하지만 뭐 큰, 큰 차이는 없은 걸로 보겠습니다. 다음 대기 매물입니다. 영인프런티어 강세고요. 티에이치엔도 강세고요. 가온미디어 역시 강세입니다. 그래서 세 종목 다 대기 매물로에서는 강세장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 일목균형표입니다. 이것은 제가 몇 번 말씀드렸는데 몇 번이 아니라 매번 말씀드린 거죠. 모멘텀 지표에 stochastic slow를 함께 봐야 합니다. 그래서 가온미디어 강세고요. 티에이치엔 역시 강세고요. 영인프런티어 역시 강세입니다. 영인프런티어는 첫 밑바닥에서 여기까지 급등을 했습니다. 오천 원에서 만 원까지 올랐으니까 두 배죠. 네, 두 배가 올랐습니다. 다음 다음은 볼린저 밴드하고 엠에이씨디입니다. 추세 엠에이씨디. 영인프런티어 역시 강세고 여기서 출발했죠. 네, 좀 횡보한 것 같은 느낌을 지울 수는 없지만 어쨌든 오늘만큼은 상승을 했습니다. 티에이치엔, 티에이치엔도 예, 여기서 횡보한 느낌이 없진 않지만 오늘은 올랐습니다. 가온미디어, 예, 가온미디어도 횡보한 느낌이 없지 않지만 상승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뭐 크게 즐거운 차트는 아니네요. 이미 오를 건 다 오른 상태에서 횡보를 했기 때문에.
다음은 다 정리를 하고 특수차트의 역시계 곡선입니다. 역시계 곡선 현재 가온미디어는 매수 시그널이고요. 티에이치엔 이건 매수 시그널입니다. 다음 영원, 영인프런티어, 영인프런티어도 매수 시그널입니다. 이렇게 현재 보이는 과거 미래 다 떨어버리고 현재 보이는 측면만 본다면 영인프런티어는 강세이고 티에이치엔도 강세, 가온, 가온미디어 역시 강세장입니다. 다만 어, 티에이치엔을 보면 이것은 강세장을 넘어서서 극강이라고 표현할 정도로 예, 강세장을, 강세, 뚜렷한 강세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피엔에프 차트입니다. 이거는 하던 대로 보시면 목표가를 봐야 되겠죠. 영인프런티어 만 칠천삼백 원, 음, 음, 만 칠천삼백 원, 티에이치엔 사천칠백육십 원, 가온미디어 만 육천사백 원. 이 목표가가 되겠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 이 목표가는 피엔에프 차트의 수직 계산법에 의해서 구한 목표가입니다. 웬만해서는 수평 목표가를 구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따져보면 수직 목표가가 더 정확합니다. 음, 제 사견입니다. 예, 다음은 재무표를 좀 보겠습니다. 우선 영인프런티어, 예, 목표가 대비 적절한 높이에 와 있는, 예, 적절한 가격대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티에이치엔, 티에이치엔 역시 이건 극강입니다. 아주 극히 강력한 상승세인데요. 하지만 현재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티에이치엔 저평가. 다음 가온미디어, 가온미디어는 현재 강세장입니다. 그리고 강세장이면서 예, 저평가되어 있는 것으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이번에 본 것들 중에 영인프런티어는 뭐 높고 낮음을 떠나서 적절한 가격대라고 보겠고, 적절한 가격대라는 것은 그 재무표를 봤을 때 재무표에 나온, 음, 수준의 가격이 현재 가격이다. 그래서 적절한 가격대가 되는 거고요. 티에이치엔은 예, 극강이고 가온미디어는 강세입니다. 두 종목 다 저평가되어 있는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감, 마감을 해야죠. 예. 투자에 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공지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매너입니다. 특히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되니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성공하다 였습니다.